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음, 오랜만에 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한동안 좀, 어, 여러 가지 일도 하고, 어, 먹고 살려고 좀 바둥바둥 거리다 보니까, 음, 거의 뭐 녹음할 시-, 좀 여유도 없었고, 또 한동안 또 태풍도 이제는 시즌이 거의 끝나는 시점이라, 어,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태풍이 거의 없고 대부분 필리핀이나 뭐 대만 쪽 그쪽으로 이렇게 좀 넘어가는 태풍이다 보니까 어, 베트남에 좀 많이 갔었죠, 한동안. 그러다 보니까는, 음, 좀 많이 저거를 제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어, 주간 날씨로 계속 하려고 했었는데, 아, 다 힘들더라고요. 늦게까지 좀 일을 하고 막 새벽에 또 아, 아침에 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또 출근하고 뭐하고 하려니까, 어, 도저히 시간이 제가 안 돼서 한동안은 좀 못하고 있다가, 어, 오늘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은 일주일에 한 번씩만, 어, 일요일날, 일요일날 잠깐 일요, 일주일 한 주간의 날씨 정도만 일단은 계속 설명을 드리고, 혹시나 중간중간에 좀 여유가 있거나 그러면 한 번 정도 더 뭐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이렇게 좀, 음, 중간 주간 날씨 정도 이렇게 올리는 걸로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어, 이 제 방송을 채널을 들어주시는, 어, 모든 분들, 어떻게 날씨도 많이 춥고 또 요즘엔 또 코로나가 다시 또 좀 기승을 부리죠. 날씨가 추워지니까. 그래서 다들 건강, 어, 하게 하루하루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어, 똑같이 다들 힘들거든요. 물론 자기의 입장에 따라서 또 위치나 아니면은 현재 상황에 따라서 더 크게 받아들이는 분도 있겠지만 또 적게 받아들이는 분도 있을 거고요. 음, 크게 관심 없이 그냥 즐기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무쪼록 이 코로나라는 어떤 한 시대에 좀 큰 파장이 되는 이런 유행성 병들은, 음, 누구 한 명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힘을 모아서 같이 협력을 해서 이겨내야 이길 수 있는 그런, 그런 것들이다 보니까, 음, 나 하나 잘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나 하나 안 한다고 해서 안 되는 것도 아니지만 모두 다 같이 함께 힘을 합쳐서 이겨내야 하루빨리 이겨내지 않을까요? 뭐 올해 말이나 내년에는 백신이라도 나온다고 하면 좀 나아지겠지만 그래도 한동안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으니까 힘드시겠지만 마스크, 어, 사회적 거리두기 꼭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그 다음 주부터 뭐 사회적 거리두기 좀 이 단, 이 점 이 단계에서 이 점 오 단계로 올릴 수 있, 어떻게 할지를 결정을 한다고 하는데, 현재 시간 제가 지금 녹음하는 시간에는 아직 그 안 올라오고 보니까는 네 시 삼십 분쯤에 아마 긴지, 긴급 기자 간담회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무쪼록 어, 다음 주도, 어, 거리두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서로를 위해서 조금만 참고, 어, 이 힘든 시기에 같이 지혜롭게, 어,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좀 서두가 길었죠. 아무튼 지난 한 주 동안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많이 날씨가 추웠죠? 그리고 그나마 좀 갑자기 추워진 것보다는 좀 가을이 길어서 서서히 서서히 추워지면서 좀 몸 적응력이 좀 덜, 예, 예전 갑자기 추워질 때보다는 좀 덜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아무쪼록 이제 겨울이니, 음, 항상 그 따뜻하게 입고 그리고 따뜻하게 하루하루, 어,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현재 지금 시각은, 어, 제가 윈디캠의 자료를 그 로딩한 시간은 지금 십오 시로 돼 있습니다. 일요일. 그래서 오늘은 서쪽 지방에 지금 뭐 일부 지역에서는, 어, 눈 내리는 분들도 있다고 하시는데 정말 부럽습니다. 저도 눈이 보고 싶은데 현재 좀 확대해서 보면 일단은 오늘 밤까지는 지금 서쪽에서 들어오는 일부 구름층이 있다 보니까, 어, 지역에 따라서 좀 눈이 좀 내릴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유럽 중기 모델 자료입니다. 오늘 밤 열두 시를 기해서 날씨가 보통 뭐 서울은 영하 삼 도, 춘천 영하 오 도, 강릉은 영하 이 도, 제주도는 칠 도, 뭐 광주는 사 도, 부산 이 도, 대구는 일, 영하 일 도, 대전 영하 일 도 정도로 지금 보여주고 있고, 이게 내일 아침 되면은 구름은 다소 좀 빠지겠지만 오전 아홉 시, 어, 삼십 일 오전, 월요일 오전 아홉 시에는 서울은 영하 이 도, 강릉은 이 도, 뭐 광주는 삼 도, 부산 이 도, 제주도는 육 도로 다소 기온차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낮 열두 시가 되면, 어, 영상으로 대부분 다 올라오는데 그렇게 높지가 않네요. 서울은 이 도에 뭐 이렇게 돼 있고, 그 대신에 서쪽에서는 계속 구름층이 좀 들어오다 보니까 다소 일부 지역에서는 내일 하루 정도는 계속, 어, 구름 낀 그런 날씨가 돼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 일단은 지금 이 자료에는 뭐 눈 내리거나 비가 온다거나는 나오지는 않은데, 어, 일부 지역에서는 지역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어, 눈도 눈발이 좀 날릴 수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삼십 일 월요일 밤 열두 시가 되면 보시는 것처럼 서쪽에서 구름이 지금 중부 중간으로 해가지고 중부지방에서 태백시까지 살짝 이렇게 걸치는 지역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도 약간의 좀 여기 보면은 점점점점 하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 아마 약간의 비 또는 눈이 내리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 일일 화요일 아침 여섯 시 모습입니다. 그래서 서, 뭐 서울은 들어오던 새벽에 들어오던 구름은 다소 그 사라지는데 보시면은 강릉, 현내 뭐 이쪽으로 동해안 쪽으로 약간 구름이 좀 낄 걸로 요저, 오전에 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오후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좀 구름이 이렇게 그 들어오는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요일 밤 열두 시, 십이월 일일 화요일 밤 열두 시에는 다소 차가운 날씨에 거의 영하, 영도권에 영도 이하의 날씨가 지금 내륙에선 보여지고 있고, 제주도도 사 도까지 떨어질 걸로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일 수요일 오전 새벽 세 시 모습인데 보시는 것처럼 중부 쪽에 좀 구름이 좀 많이 들어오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약간 그 빗방울이나 눈이 떨어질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아닐 수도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대부분 날씨가 일단 이일 수요일에는 뭐 큰 저거는 없을 것 같고요. 구름이 약간 낀 그런 하늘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삼 일 뭐 목요일의 날씨입니다. 날씨에도 다소 낮 기온은 조금 올라갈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않고요. 그래서 좀 추운 그런 날씨가 계속 이어지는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일 금요일의 날씨입니다. 보신 것처럼 동해 쪽이나 서해 쪽에는 해상에는 좀 구름이 많은데 내륙 쪽에는 좀 구름이 없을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고, 보시면은 서쪽에서 일부 비구름이 좀 들어오면서 어, 금요일날 서쪽에는 금요일, 금요일 밤, 뭐 토요일 새벽에는 서쪽에서 비구름이 좀 들어오면서 일부 지역에서 약간 비 또는 눈이 내릴 수도 있고요. 토요일날 날씨입니다. 오일 토요일날 날씨는 서쪽에 들어오는 구름의 영향으로 다소 전국적으로 좀 약간 흐린 그런 날씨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육 일 일요일 어, 날씨의 모습인데, 이쪽은 이날은 서쪽이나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많은 비구름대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날씨는 많이 차가울 것 같은데 이 비구름대가 어, 육 일 일요일을 지나서 칠 일 월요일까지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이렇게 지금 영향을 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 날씨가 지금 많이 춥다라고 하면, 날씨가 많이 추워지면 보시면은 그 눈이, 눈이 내릴 수가 있으니까, 비 또는 눈이 내릴 수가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하시고, 이거는 칠 일 월요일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비는, 비나 눈은 아마 화요일날 새벽까지는 이어지지 않을까. 지금 예측으로는 월요일 밤에 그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약간은 화요일날 새벽에도 어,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날씨가 어떻게 변할지를 좀 보면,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온도 정보의 지상 사천이백 미터 상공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요 보라색 영역은 굉장히 차가운 영역입니다. 그래서 영하 이십칠 도 정도를 예-, 보면 되고, 지금 요 경계선 이쪽은 한 영하 십팔 도에서 이십 도, 그 다음에 요 하늘색 부분은 한 십이 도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상공에, 어, 많은 차가운 공기가 지금 많이 내려와 있어서 굉장히 날씨가 좀 추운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데, 현재는 지금 모습은 일요일, 이십구일 일요일 현재의 모습이고요. 그래서 요 온도가 잠시만요. 이렇게 놓고 보면 지금 다소 월요일까지도 계속 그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그 대신에 월요일 밤 화요일 날쯤부터는 다소 그 차가운 공기층이 좀 위로 올라가면서 온도는 약간 내려가겠, 올라가겠지만, 지금 보시면은 수요일 날 오전부터 다시 내려오고 있어서, 어, 이때는 좀 다소 좀 차가운 그런 날씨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현재는 목요일의 모습입니다. 삼 일 목요일의 모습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 보라색 영역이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고요. 이 날씨에는 아마 이때쯤부터는 다시 좀 많이 추워질 걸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음, 보시면 금요일 날 날씨도 꽤 많이 추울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토요일 날에서도 좀 약간 기온은 올라가지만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날씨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일요일 날 오후부터 월요일까지 좀 비가 내릴 걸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그 비가 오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차가운 기가 많이 내려와 있어서 아마 비가 그치고 나서 좀 많이 추워지거나 비가, 어, 눈으로 바뀌어서 전국적으로 좀 많이 그 눈이 내릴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좀 아직도 한 일주일 넘은 시점의 날씨다 보니까 어, 당일 한 뭐 토요일이나 일요일 되면은 좀 더 정확하게 나오겠지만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하여튼 십이월 팔일까지의 날씨는, 어, 다소 좀 추운, 그리고 아마 월요일 지나고 비가 그치, 비 또는 눈이 그치고 화요일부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가운 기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다소 밑에서 좀 온도가, 어, 온도가 좀 조금 뭐 많지는 않게 좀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다음 주도 많이 좀 춥거나 좀 약간 흐린 날씨 계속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나가실 때, 외출하실 때, 어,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벌써 내일 하루만 지나면은, 어, 십이월 일일이 시작됩니다. 화요일부터. 올해도 벌써 이렇게, 어, 금방 갔네요. 하루하루 코로나에 많이 힘드셨겠지만 십이월이 내일부터 시작되니까 남은, 올해 남은 한 달 또 즐겁게 준비하시고 힘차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도 즐겁게 시작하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